혼자라서 좋았다. 은퇴 후 삶의 진짜 자유. 정말 입 닫고 살아야 할 것 같다고 느낀 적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거예요. 사람들 속에서 끊임없이 부대끼고 듣고 싶지 않은 말도 듣고 하고 싶지 않은 표정도 지어야 할 때. 나도 한때는 그랬습니다. 십 대, 이십 대 초반에는 사람들 속에서 북적북적하게 사는 게 재미있었어요. 친구들 만나 수다 떨고 학교 가면 선생님과 친구들 사이에서 시끌벅적한 게 좋았고 대학교 가서는 동아리 활동이니 뭐니 늘 사람이 옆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살아야 내가 잘 살고 있는 것 같았죠. 그런데 이십 대 중반 배낭 하나 메고 두 달 정도 혼자 여행을 다녀왔을 때였어요. 혼자 밥 먹고 혼자 커피 마시고 혼자 지하철 타고 낯선 도시를 구경하는데 이상하게도 전혀 외롭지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 이렇게 사는 게 진짜 편하구나 하는 걸 처음 알게 됐어요. 그때부터였죠. 영화도 쇼핑도 밥도 커피도 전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속도대로 아무것도 의식하지 않고 즐길 수 있다는 걸 깨달았던 순간, 그전엔 혼자 카페 가는 사람을 보면 외로워 보인다고 생각했었는데 여행 후로는 오히려 혼자라서 좋겠다라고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어요. 혼자라도 괜찮은 게 아니라 혼자라서 좋았다는 걸. 은퇴 후 혼자가 되는 시간이 두려우신가요? 우리는 평생을 사람들 속에서 바쁘게 살아갑니다. 회사에서, 동료와 후배들 사이에서, 또는 사업장에서, 거래처와 직원들 사이에서. 그리고 퇴근 후에도 가족, 이웃, 모임, 동창회, 친척들 하루 종일 관계 안에서 살죠. 이게 자연스러운 것처럼 느껴지지만 은퇴 후 갑자기 이 관계의 팔십 퍼센트가 사라지면 어떻게 될까요? 많은 분들이 은퇴 준비라고 하면 돈을 떠올립니다. 물론 노후 자금 준비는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돈 다음의 삶을 혼자서도 괜찮은 사람으로 준비하는 것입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혼자라서 더 좋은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지요. 현실 사례 일. 육십 대 김 교수님의 변화. 서울의 한 대학교에서 삼십 년 넘게 교수 생활을 하신 김 교수님이 계십니다. 매일 학생들 앞에서 강의하고 연구실의 제자들이 북적이고 교수회의며 세미나며 늘 바쁜 일상이었죠. 그런데 은퇴 후 두 달이 지나자 우울감이 찾아왔습니다. 나를 찾는 사람이 없다는 상실감 때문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아내와 단 둘이 있는 집, 전에는 늘 학생들과 식사하던 점심시간이 이제는 혼자 라면 끓여 먹는 시간이 되자 급격히 의욕이 사라졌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대학원 시절 꿈꿨던 일이 떠올랐습니다.
바로 프랑스어 원서 읽기였죠. 교수님은 매일 카페에 가서 프랑스 철학 원서를 읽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어려웠지만 매일 일정 시간을 투자하자 읽는 속도가 붙었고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아, 나는 원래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구나. 교수로 있을 땐 잠시 잊고 살았지만 은퇴 후에야 진짜 나를 찾았다. 지금도 그는 혼자 카페 구석에 앉아 프랑스어 책을 읽으며 학생들 백 명 앞에서 강의하던 때보다 더 큰 자유를 느낀다고 합니다. 현실 사례 이. 오십오 세 최 과장님의 일 인 영화관. 대기업에서 삼십 년 가까이 근무하고 올해 은퇴를 앞둔 최 과장님은 퇴직 후 가장 하고 싶은 게 혼자 영화관 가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평생 주말마다 가족이랑 같이 영화를 봤어요. 애들 보고 싶은 거, 아내 보고 싶은 거. 한 번도 내가 보고 싶은 걸 본 적이 없더라고요. 은퇴하면 아무도 없는 평일 오전에 내가 보고 싶은 액션 영화나 느와르 영화, 그거 보고 싶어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사실 엄청난 자기 회복의 시간이 될 수 있어요. 퇴직 후 나만의 루틴을 만드는 것이 삶의 만족도에 큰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특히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는 사람은 은퇴 후 우울감을 겪을 확률이 현저히 낮습니다. 현실 사례 삼. 오십 대 후반 박 사장님의 혼자 밥 먹기 도전. 박 사장님은 작은 식당을 운영하다가 오십팔 세에 가게를 정리했어요. 퇴직 후 가장 힘들었던 건 점심시간이었습니다. 삼십 년 넘게 손님들과 북적대던 시간을 갑자기 혼자 보내려니 적막감이 두려웠다고 해요. 처음엔 일부러 식당에 가지 않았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가야 한다는 생각 때문이었죠. 그러다 우연히 유튜브에서 혼밥 브이로그를 보게 됐어요. 나이 지긋하신 분들이 혼자서 맛있게 식사하는 모습이 너무 편안해 보였습니다. 그날 이후 박 사장님도 매일 한 끼는 혼밥하러 나갔습니다. 처음엔 눈치를 보며 바깥자리에 앉았지만 점점 당당해졌고 식사 후 카페에서 혼자 커피 마시는 시간이 제일 행복하다고 하십니다. 나는 외로운 게 아니라 혼자라서 자유로운 거더라고. 전문가 인사이트. 은퇴 후 혼자 있기 훈련의 중요성. 실제로 은퇴 상담을 하다 보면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을 두려움이 아니라 자기 회복의 기회로 바라보면 완전히 다른 삶이 열립니다. 심리학자 윈프리드 루퍼스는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들은 외로움이 두려워 군중 속으로 들어가지만 진짜 두려운 것은 자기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이다. 결국 은퇴 후 삶은 자기 자신과의 동행입니다. 누구와도 아닌 나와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길어지기 때문이지요. 혼자 있는 시간이 주는 세 가지 은퇴 후 혜택. 자유로움, 내 시간, 내 속도, 내 방식으로 하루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자기회복. 평생 타인을 위해 쏟아부었던 에너지를 오롯이 자신에게 돌려주는 시간입니다. 관계의 질 향상. 혼자 있는 시간이 편안해질수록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집착이나 불안이 사라집니다. 관계가 더 가벼워지고 건강해지지요. 마무리. 은퇴 후 혼자라서 좋다고 말할 수 있길. 혹시 지금도 사람들 속에서 지쳐 있지는 않으신가요? 혼자 있는 시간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오히려 더 바쁘게 사람들을 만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이십 대 중반에 내가 느꼈던 그 깨달음을 기억해 보세요. 혼자라도 괜찮은 게 아니라 혼자라서 좋았다. 은퇴 후의 진짜 자유는 돈도 아니고 사람도 아닙니다. 바로 혼자 있는 시간이 편안해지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 작은 것부터 혼자 해보세요. 혼자 밥 먹기, 혼자 카페 가기, 혼자 산책하기. 그러다 보면 알게 될 거예요. 진짜 나와 연결되는 시간이 결국 가장 소중한 시간이라는 것을. 은퇴 후 혼자 있는 시간을 삶의 무기로 만드는 실전 가이드. 자, 이제 혼자 있는 시간이 왜 중요한지는 충분히 느끼셨을 거예요. 그럼 구체적으로 은퇴 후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설계하면 좋을지 실전 팁과 사례를 통해 알아볼까요? 일. 혼자 있는 시간을 의도적 루틴으로 바꾸는 법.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루가 너무 길어요. 뭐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사실 혼자 있는 시간이 괴로운 이유는 심리적 외로움 때문이 아니라 내가 뭘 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사례 육십삼 세 이 부장님은 은퇴 후 티비만 보다 하루가 가는 게 너무 허무하다고 했습니다. 상담을 통해 매일 오전 구 시에 카페 가서 신문 읽기, 십 시에 삼십 분 산책하기, 십일 시에 점심 준비하기 등 시간별 루틴을 설계했어요. 단 이 주 만에 삶의 리듬이 생기고 우울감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팁 루틴은 대단할 필요 없습니다. 아침에 테라스에서 차 마시기 같은 사소한 것도 좋습니다. 핵심은 내가 나를 위해 의도적으로 하는 일이 루틴이 된다는 점이에요. 이. 혼자 여행의 힘을 은퇴 후에도. 앞서 배낭여행 이야기를 했죠. 혼자 여행은 내 안의 자립감을 극대화해 줍니다. 실제로 은퇴 후 일박 이일 혼자 여행을 실천한 사람들의 만족도는 매우 높습니다. 수치 사례 한국노인인력개발원 이천이십이. 은퇴 후 혼자 여행을 다녀온 육십 대 이상 성인 사백십이 명을 대상으로 조사했더니 팔십칠 퍼센트가 삶의 활력이 생겼다고 답했습니다. 또 이 중 칠십구 퍼센트는 자존감이 높아졌다고 응답했어요.
팁: 처음부터 먼 곳으로 떠날 필요 없습니다. 집에서 일 시간 거리의 작은 호텔, 게스트하우스에서 일 박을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핵심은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고 내 시간과 일정을 내 마음대로 쓰는 경험입니다. 삼. 혼자 밥 먹기의 심리훈련 효과. 혼자 밥 먹는 걸 두려워하는 사람이 꽤 많아요. 하지만 혼밥이 자연스러워지면 관계 스트레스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왜냐하면 타인 평가의 프레임에서 벗어나기 때문이죠. 사례 오십구 세 여성 고객님은 혼밥이 너무 힘들어 항상 딸을 불러내 식사했어요. 그러다 카운슬링 후 매주 일 회 혼자 맛집 탐방하기를 실천했습니다. 처음엔 식당 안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 신경 쓰였지만 삼 번 만에 전혀 개의치 않게 되었고 이후 인간관계에서 불필요한 눈치를 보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팁: 처음엔 사람들이 많은 프랜차이즈 카페 식당이 편합니다. 테이블 회전이 빠른 곳은 눈치 주는 사람도 신경 쓰는 사람도 없다는 걸 몸으로 느끼게 해주니까요. 사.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로움으로 변할 때 이렇게 하세요. 아무리 혼자가 좋다고 해도 어느 순간 나 혼자 뭐하나 싶은 허무감이 들 수 있습니다. 그때 필요한 것은 사회적 연결감 유지 전략입니다. 전문가 팁. 의도적 연결 일정 만들기. 예를 들어 매주 목요일 오전 십 시에는 지인과 산책하기, 금요일 오후 이 시에는 평생교육 강좌 참여하기처럼 일주일에 이십삼 회 타인과의 연결을 일정에 고정해 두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혼자 있는 시간의 질이 떨어지지 않고 외로움이 아닌 자유로움으로 유지됩니다. 자원봉사, 동호회, 평생교육. 한국노인인력개발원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 주 일 회 이상 자원봉사나 평생교육에 참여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삶의 만족도가 일 점 육 배 높고 우울감 경험 비율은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에스엔에스 대신 오프라인 만남을 병행하기. 에스엔에스로만 관계를 유지하면 오히려 소외감이 커질 수 있으므로 현실에서 짧게라도 커피 한 잔 나누는 시간을 꼭 만들어주세요. 오. 혼자 있는 시간과 경제적 독립의 관계. 마지막으로 혼자 있는 시간이 자유롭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경제적 독립입니다. 돈의 액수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쓸 수 있는 자금의 성격입니다. 예를 들어 매달 삼십만 원의 혼자만의 시간 예산을 만들어 보세요. 활용 사례. 월 십만 원 동네 문화센터 강좌 요가, 영어, 수묵화 등. 월 십만 원 혼자 여행 적금 세 개월에 한 번 삼십만 원. 월 십만 원 혼밥, 혼카페, 혼영 등 나를 위한 소비. 이렇게 하면 돈을 쓸 때 죄책감이 아닌 나에게 투자한다는 자존감이 생깁니다. 사실 은퇴 후 삶에서 가장 위험한 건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력감이니까요. 주의사항.
혼자 있는 시간을 극단적 고립으로 착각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다 보면 사람들과의 연결을 귀찮아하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계는 선택이지 단절이 아닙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좋다는 건 사람을 안 만나도 괜찮다는 뜻이지 영원히 단절하겠다는 뜻은 아니니까요. 오히려 혼자 있는 시간이 편안해질수록 누군가를 만날 때 더 가볍고 당당해질 수 있습니다. 결론. 은퇴 후 진정한 자유의 시작. 이제 다시 생각해 보세요. 혼자 있는 시간 외로움이 아니라 삶의 속도를 나에게 돌려주는 시간입니다. 혼자 밥 먹기, 혼자 여행하기, 혼자 카페 가기, 작은 훈련이 큰 자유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 자유는 앞으로 수십 년의 은퇴 후 삶을 지탱하는 가장 든든한 무기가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혼자라서 괜찮은 게 아니라 혼자라서 더 좋은 나를 발견할 수 있을 테니까요.